네, 이제 그래서 rod lock chamber가 왜 필요하냐. Main chamber에는 저희가 공정을 위해서 진공을 잡잖아요. 근데 저희가 안에다가 뭐 웨이퍼나 샘플을 넣고 싶으면 진공을 빼서 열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진공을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진공을 빼지 않고 챔- 이 웨이퍼를 넣는 방법이 바로 rod lock chamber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부착한 거를 여기서 볼 수 있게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한 게 이제 여기 rod lock chamber의 압력을 로터리 펌프를 이용해서 빼주고 있고요. 여기 압력이 비슷해야 여기 문을 열 수 있겠죠? 네, 이제 한 번씩 다시 보시면은 네, 우리가 아까 rod lock chamber에서 봤던 이조라고 써있는 대시가 종이가 이제 여기 main chamber로 이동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왜 종이를 넣었는지, 우리가 뭘 할 건지는 나중에 이제 조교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거고, 어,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평소에 플라즈마라고 하면 어떤 색이다 라고 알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네? 그쵸, 보라색. 다들 보라색으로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보라색은 사실 플라즈마의 색깔이 보라색이 아니라 아르곤을 사용한 플라즈마의 색깔이 보라색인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은 어떤 색인가요? 하얀색이죠. 그래서 이 플라즈마 색깔이 하얀색인 이유는 저희가 아르곤 플라즈마에 산소, 산소가스를 섞었어요. 산소 플라즈마의 색깔이 흰색입니다. 그러면 아르곤이랑 산소 차이로 왜 색깔 차이가 생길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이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색이 플라즈마에서 나오는 이유는 안에 있는 기체 원자가 excite, 여기 됐다가 그라운드로 내려오면서 발생하는 파장이 우리한테 가시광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산소와 아르곤 차이로 그 색깔 차이가 일어났다 라고 하면은 다들 이해가 되시죠? 네? 밴드 갭이라기보다는 그 에너지 레벨의 차- 차이 때문에.
각 가스 입자, 그러니까 원소마다 에너지 스펙트럼이 에너지 준위가 존재해요. 어, 이제 전자가 이 중성 입자를 때려서 이온화 혹은 여기 상태로 만들 때 중성 입자는 그 에너지를 얻겠죠. 에너지를 얻어서 에너지 준위가 높아진 상태가 될 거예요. 그런데 이 높은 에너지 준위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내려오면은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빛을 방출합니다. 근데 그 빛을 방출하는 파장대가 각 원소마다 달라요. 그런 원소마다 파장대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눈, 저희 눈에 보이는 색깔이 아르곤의 경우는 보라색으로 보이고 산소의 경우는 하얀색, 질소는 주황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런 원, 그런 걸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설명을
이 로드 락이랑 메인 챔버 얘기 했고 그 색깔 얘기 했어요.
어, 일단은 저희 오늘 플라즈마 실습할 거는 크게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플라즈마 etching 공정이고요. 플라즈마 etching 공정이 뭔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두 번째는 플라즈마 진단입니다. 플라즈마 진단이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진단 방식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어, 진단 실습을 실제로 해볼 거예요. 이렇게 오늘 실습 내용은 두 가지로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어, 플라즈마 etching 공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플라즈마 etching 공정은 크게 strip 공정이라고도 하고 어, 코트 공정이 끝난 후에 반도체 웨이퍼 위에 남아있는 피알, photoresist를 제거하는 공정을 의미해요. 어, 이 photoresist는 산소 성분이 섞인 폴리머가 많이 들어있고요. 보통 이제 산소 플라즈마를 방전해서 이 산소와 오투가 만나서 이산화탄소로 기화되어 날아가는 과정이 바로 포토 플라즈마 etching 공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저희가 이 웨이퍼 위에 있는 피알이 날아가는 제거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웨이퍼 위에 있는 필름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육안으로 확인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실습을 이 무진지에 있는 연필 글씨가 날아가는 것을 확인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연필 글씨는 흑연으로 되어 있고 흑연은 탄소 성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 연필 글씨를 적어놓은 무진지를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챔버에 넣어놨고 산소 플라즈마를 방전시켜서 플라즈마 etching 공정을 돌릴 겁니다. 어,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는 이 연필 글씨가 다 날아가 있겠죠. 그래서 이 연필 글씨가 다 날아간 종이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 어, 이 글씨가 날아가는 동안에 저희는 오늘 배울 두 번째 내용인 플라즈마 진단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제 플라즈마 진단이 뭔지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플라즈마 진단이란 플라즈마를 이루고 있는 물리적인 양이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물리적인 양은 플라즈마 변수를 의미해요. 플라즈마 변수가 그래서 뭐냐? 플라즈마 변수는 대표적으로 플라즈마의 밀도, 전자 밀도, 이온 밀도, 전자 온도, 이온 산소, 어, 뭐 플라즈마 포텐셜, 이러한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어, 이 플라즈마 진단이라고 하는 것들은, 아, 플라즈마 진단이라고 하는 것은 플라즈마 변수를 측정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어, 제가 맨 처음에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플라즈마 진단이 중요한지 필요한지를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그 전에 혹시 개개인 분들한테 이 플라즈마 진단이 왜 필요한지 한 번씩 여쭤보겠습니다. 플라즈마 진단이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모르시면 잘 모르신다고 하셔도 됩니다.
모르겠어요.
모르시고 여기도 모르시겠고, 여기 모르시겠고.
플라즈마 공정을 진행할 때 플라즈마 포션도 플라즈마의 덩어리가 형태가 나타나는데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맞습니다. 정답의 일부분이에요. 또 다른 해석, 어떻게 해석?
아, 공간을 제가 그 공간의 요소는
어, 맞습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도 검사의 요소가 있어요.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어, 플라즈마 진단이라고 하는 거는 플라즈마 변수를 측정하는 행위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플라즈마 변수가 어떠한 정보들을 갖고 있는지 알아야겠죠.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플라즈마의 밀도, 전자 밀도나 이온 밀도는 공정에 관한 정보 중에서 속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식각 공정을 한다고 해볼게요. 식각 공정에서는 etch rate라는 용어가 있죠. 식각 속도를 의미하는데 이 식각 속도는 플라즈마의 밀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밀도가 높으면은 이 etch rate가 높아요. 식각 속도가 높아집니다. 증착 공정도 마찬가지고요. 어, 반대로 아, 또 반면에 선택비를 높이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전자 온도와 또 관련이 있습니다. 전자 온도는 이온의 에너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또 이 부분에서 선택비와 관련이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정리를 하자면 저희가 원하는 공정을 제어하기 위해서 플라즈마에 대한 진단이 필요하다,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 플라즈마 진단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방법은 전기적 진단과 광학적 진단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 외에도 알에프나 마이크로파를 이용한 진단 방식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진단 방식이 있지만 오늘 제가 설명드릴 진단 방식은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전기적 진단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보이시는 막대기 같은 거는 이 probe라고 하는 건데 저희 연구실에서 제작한 probe입니다. 이 probe의 역할이 무엇이냐면은 이 전기적 진단 방법을 사용할 때 플라즈마에 삽입을 하고 플라즈마, 아, 플라즈마에 삽입을 하고 이 probe의 끝부분을 보시면 얇고 뾰족한 탐침이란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얇고 뾰족한 탐침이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탐침에 전압을 인가해 줄 거예요. 이 친구는 디씨 전압, 이 친구는 에이씨 전압, 이 친구는 이 널, 널찍한 면이 탐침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에이씨 전압, 이 친구는 디씨 전압을 인가해 줄 거예요.
전압을 탐침에 인가해 줌으로써 저희는 플라즈마로부터 전류를 얻습니다. 전류를 얻은 것을 바탕으로 분석을 해서 플라즈마 변수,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밀도라든지 전자 온도라든지 선속이라든지 포텐셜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런, 이런 방식을 통해 전기적 진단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 probe를 조금 구분해서 들고 있는 거예요. 어, 좀 전에 제가 이 두 probe는 디씨 전압을 사용한다고 했고요. 탐침에. 이 친구는 에이씨 전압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전기적 진단 방법의 원리를 제가 설명드렸던 걸 생각을 하면은 탐침의 전압을 인가해서 플라즈마로부터 전류를 얻고 그 얻은 전류로부터 플라즈마 변수를 구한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러면은 디씨 전압을 걸든 에이씨 전압을 걸든 뭐 전류만 얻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어, 이 에이씨 전압, 디씨 전압을 구분지어 사용하는 이유는 실제로 반도체 산업에서는 공정용 가스라는 걸 많이 사용합니다. 씨에프 계열의 가스라든지 혹은 chlorine 이런 가스를 많이 사용하는데 그 중에 탄소가 들어가 있는 씨에프 포 가스라든지 씨포 에프에이 이런 사팔 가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탄소 원자가 챔버 내부에 또는 챔버 내부에 있는 물질들에 증착되는 성질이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을까요? 이 증착되는 성질 때문에 저희가 넣어놓은 probe에도 탄소들이, 폴리머들이 증착이 되겠죠. 탐침 부분에. 그런데 이 두 놈은 디씨 전압을 인가한다 했어요. 디씨 전압을 인가했는데 탐침의 절연체인 탄소 성분이 증착막이 있다면 저희는 플라즈마로부터 전류를 얻지 못하겠죠. 절연체가 있기 때문에. 근데 반면에 이 친구는 탐침 부분에 절연체가 증착이 되어 있더라도 에이씨 전압, 교류를 사용하기 때문에 자기 전류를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질문 있으실까요?
여기 있는 probe 있는 이 부분에
아, 이것은 이제 레퍼런스 링이라고 저희가 부르는 건데, 어, 이 레퍼런스 링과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이 끝에 뾰족한 탐침 부분과는 병렬로 연결된 상태예요. 어, 제가 좀 전에 뒤에 설명, 아, 조금 뒤에 설명드릴 필터랑도 연관되는 내용인데, 저희가 이 탐침의 임피던스, 그러니까 저항 성분을 낮춰서 낮추기 위해서 이 레퍼런스 링, 동그란 부분을 연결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임피던스를 낮춰야 되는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필터 설명할 때 설명을 좀 드릴게요.
길이도 다 계산을 하셔가지고 나온
어, reference ring, 이 말씀하시는 이 동그란 reference ring의 크기는 어, 계산을 따로 하진 않고요. 어, 특정한 길이가 정해져 있지도 않고 저희가 어, 저희가 일정 길이 좀 이상 혹은 저희가 chamber에 넣을 수 있을 정도의 길이로 잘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절연체가 쌓이면 빼서 닦아내는 건가요?
아, 절연체가 쌓이면요. 절연체가 쌓이면은 저희는 사실 그걸 버립니다. 버리고 그냥 다시 만들어요. 왜냐면은 사실 닦기 쉽지 않을 뿐더러 어, 닦는 과정에서 이게 좀 손상이 입을 수가 있어서 지금 이 보이시는 탐침 부분이 사실 좀 강하게 댕-, 당기면은 쑥 빠지는 형태라서 어, 그런 것도 좀 주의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 증착막이 쌓이면은 보통 그냥 저희는 그냥 새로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증착막 쌓였, 쌓였다고 의심될 때 쓸 수 있는 팁 클리닝 기술이 있기는 해요.
팁 클리닝 기술은 뭐냐면은 이 probe를 chamber 안에 넣어놨을 때 이 탐침에 전압을 인가해준다 했잖아요. 이 인가해준 전압을 좀 강하게 걸어서 어, 이온 bombarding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온 포격이라는 어, 원리가 있는데 플라즈마는, 플라즈마 안에 있는 이온을 통해서 이 증착막이 쌓인 것을 때려가지고 증착막이 좀 벗겨지도록 하는 기술을 팁 클리닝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또 질문 있으신가요?
이것을 어디에 집어넣어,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아, 이거는 지금 보시는 지금 이 부분이 probe입니다. 지금 이런 형태로 chamber 안에, chamber 중앙까지 삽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서 viewport로 보시면은 보입니다.
이 viewport를 조금 아래 각도에서 보시면은 이 probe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한번 궁금하신 분들 앞에 와서 보시면 됩니다. 앞에 와서 좀 밑에서 보시, 좀 밑에서 보시면.